안녕하세요. 오리발입니다. 오늘은 포석 전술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단전인데요. 보통 포석은 오십 수에서 칠십 수까지 진행됩니다. 다, 다양한 여러 가지를 배우게 되죠. 자, 화점을 뒀고요. 대각선의 화점, 예, 양화점은 요즘 이제 많이 두는 수입니다. 자, 소목을 뒀습니다. 이 경우에는 보통 날일자로 가거나 한 칸을 걸치는 게 가장 많이 드는 수가 되겠습니다. 자, 실전은 걸쳤고요. 자, 날일자로 받으면 이제 무난한 수입니다. 예, 날일자로 받았고요. 예, 자, 신형이 생겼는데 이 칠은 잘못 든 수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한 칸 뜨는 수는 지금 연구 중에 있는 수입니다. 한 칸 뜨는 수는 둘 수가 있는 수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갈라치면은 뒤에서 다가서고 다음에 씌우는 수가 좋아집니다. 예, 답답하게 만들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칠은 과거에도 몇 번 둔 적이 있지만 지금은 이제 대세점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수입니다. 그런데 이 수는 지금 언제든지 이 끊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는 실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는 그냥 맞기만 해도, 맞기만 해도 예, 요 칠이 좋은 수가 아닙니다. 칠은 이런 정도가 있어야 힘을 발휘하거나 또는 이런 정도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실전은요. 어, 지금 같으면 여기를 걸치는 수가 좋겠습니다. 예, 걸치는 수가 여기가 엷기 때문에 걸치는 수가 괜찮은 수 같네요. 자, 갈라쳤습니다. 예. 자, 갈라치는 수도 좋습니다. 보시면 다가서고 갔을 때, 자, 벌렸을 때 여기 쓰면은 씌우는 수가 아주 강한 수로 예, 작용을 하는데요. 지금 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아주 허술합니다. 그래서 갈라치는 수도 가능한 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왔는데 지금 이 칠이 노는 수가 됐습니다. 아주 급하지 않은데 돌이 간 거죠. 초반에 이런 수가 있으면 포석에서 실패하게 됩니다. 자, 지금은 당연히 두 칸 벌려야 되고요. 이 경우에는 붙이고 한 칸 뛰는 게 보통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칸을 뛰면은 가장 안정적인 수지만 단점은 느리다는 것입니다. 초반에 느린 수는 좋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귀를 굳히거나 아니면 걸치는데요. 아마 걸칠 확률이 많고요. 걸칠 확률이 많고, 참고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있다면 요 모양에서는 요 수가 급소가 됩니다. 이렇게 씌우면은 들어가 가지고 예, 사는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요 수를 잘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여기를 두고 이제 이런 정도 두는 바둑이 됩니다. 자, 실전은 자, 붙여야 되는데요. 역시 붙였습니다. 자, 호구자리 급소. 여기서 이걸 손 빼면 안 돼요. 어느 분들 이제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아주 대손해입니다. 이 젖힘을 당해가지고 이건 뭐 흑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이것은. 그래서 여기서는 절대적으로 호구자리로 받아야 됩니다.
날일자로 뒀는데 날일자보다는 한 칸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 이 세 점이 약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공격은, 공격을 할 때는 사선이고요. 집을 먹을 때는 삼선이 됩니다. 지금은 이 세 점이 약하기 때문에 공세를 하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는요, 당장 붙이고 삼삼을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보통은 여기를 두는 게 예, 무난한 수가 되겠습니다. 자, 과거에는 이런 식으로 두고 이렇게 활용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끊어지는 수가 있어가지고 요 근래는, 요 근래는 여기를 뒀을 때 가만히 빠는 수, 빠지는 수를 많이 두고 있습니다. 받으면은 그때 이제 젖혀여서 약간 활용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요게 이제 완전히 살았으니까요. 자, 실전은요. 여기를 예, 붙였습니다. 예, 이것도 좋은 수입니다. 자, 서야 되는데 칠이 이제 얼마나 급한 자리인가 하는데 그래도 한 수 가치는 있는데요. 그렇지만 느립니다. 예. 자, 그래도 올라서야, 아, 이거 반대쪽으로 올라섰네요. 예. 이거는 잘못된 수입니다. 이 젖히는 호구 자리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서는 바로 막는 게 좋습니다. 바로 여기 젖히는 수가 지금 급소로 남았죠. 예, 이건 흑이 기분 나쁜 수입니다. 그래서 이 내려서는 수는 위로 올라서야 됩니다. 자, 내렸고요. 백은 젖히고 막아가지고 이 바둑은 현재 거의 뭐 반면 승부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둔다면요. 실전은요. 자, 젖혔습니다. 이것까진 좋았는데 우리가 두 점머리를 맞아라. 이 보면은 칠이 좋은 수로 바뀌었습니다. 이거 스스로 십팔은, 십팔의 수는 두 점머리를 맞은 수입니다. 이건 대학수죠. 그래서 그냥 막아야 되는데 두 점머리를 스스로 맞아가지고 칠이 좋은 수가 돼가지고는 바둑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지금은 이제 누가 좋은지 모르는 바둑이 됐죠. 여기서는 이 세 점이 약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나 지켜서 둘 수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빠져가지고 아쉽지만 기의 맛은 없애고 빨리 젖혀두는 게 좋습니다. 일단 곰마 해결은 삼십 집 가치를 가지고 있다. 이것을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곰마 해결 삼십 집. 자, 실전을 보겠습니다. 어우, 여기를 끊어버렸네요. 이 두 점머리를 맞은 거는 좀, 좀 아니고요. 예, 끊는 건 어찌됐건 강수입니다. 예. 자, 흑은 당연히 이쪽을 빠져야 되고요. 예, 환경을 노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갈 때 여기서 이제 어려운 싸움이 되는데 이렇게 뜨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좋은 싸움이 아닙니다. 지금 백은 여기도 약하고 이것도 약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해도 지금 이 진행이라고 해도 흑은 하나도 밀릴 게 없죠. 지금요. 백이 여기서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흑은 여기서 그래도 집이 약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받은 수, 악수, 끄는 수도 약간 무리수로 보입니다. 자, 실전은요. 여길 먼저 꼽으렸는데 이건 실, 아, 실수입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한번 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아주 좋은 수가 있죠. 찬스입니다. 여기서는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게 좋습니다. 나가면 막아가지고 이게 두 점이 죽습니다. 호구 치는 게 그럴듯해, 여기 환격을 노리는 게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냥 단수 치고 이게 밀어가지고, 예, 이거는 흑이 전멸입니다. 그래서 밀고 단수 쳤을 때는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냉정하게 따버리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두게 된다면 이 바둑은 여기서 이런 거보다는 백이 얻은 게 훨씬 많은 바둑입니다. 지금요. 자, 실전을 보겠습니다. 밀었을 때 단수를 쳐야 됩니다. 자, 그냥 막았네요. 예. 자, 늘었고요.
자, 전투의 기본형입니다. 백은 이리 가는 것은 안 됩니다. 일단 이거는 어디에 저촉하냐면요, 상대방의 뒤를 밀어주지 마라. 상대방의 뒤를 미는 건 꼭 꽁무니를 따라다니는 것이죠. 뒤를 밀어주는 것은 좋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밀면은 이거는 하나, 하나, 둘, 세 수지요. 세 수인데 이게 힘입니다. 예. 여기를 늘면은 이것은 네 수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수기 때문에 힘이라는 것은 발전력이 많은 쪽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밀면은 세 수고 일이 늘면 네 수기 때문에 네 수를 권합니다. 요 귀는 맛이 조금 있는데요. 흑은 붙이고 끊어두는 게 약간 매서운 수입니다. 끊어두는 게 매서운 수입니다. 젖히면 단수 쳐가지고 이건 촉촉수죠. 단수 치면 나가가지고 예, 나갈 수가 없습니다. 단수 치면 촉촉수죠. 그래서 여기서는 붙이고 끊었을 때 여길 여야 되는데 두 점을 잡자고 하고 밀고 막으면 젖힐 때 가만히 느는 수가 좋습니다. 이거는 백이 패국입니다. 단수를 치고 늘면은 끊어두고 막아가지고 백이 전멸입니다. 바둑은 여기서 끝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막았을 때 젖히고 늘면은 단수 치고 패를 해야 되는데 막으면 패를 들어가야 되는데 따가지고 만패불청입니다. 지금 반면에 반상에 이 패 하나 정도인데 바둑은 끝입니다. 이거 귀를 잡을 수도 없고요. 젖혀가지고 예, 귀를 잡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아가지고 있게 되면은 그래서 백은 여기를 두기보다는 역시 두 점머리를 맞은 게 잘못됐습니다. 여기를 하나 지켜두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여기를 지켜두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실전은요. 자, 빠졌는데요. 당장 여기를 붙이면 막, 막을 수는 없습니다. 막으면 끊겨가지고 두 점이 죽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예, 늘어야 됩니다. 예, 느는 수로 일단 버틸 수는 있겠네요. 그래도 기분이 나쁜 것은 나와서 끊어가지고요. 잡을 때 단수치고 는다면 이것은 백이 다 죽은 것 같습니다. 막고 밀고 막아서 이건 귀가 전멸입니다. 늘었을 때 다른 수는 없죠. 여길 붙여도 예, 이렇게 가고 단수치고 그냥 단수치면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이십사는 무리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건너 여기 붙이고 끊으면 바둑은 예, 흑이 대성공이 되겠습니다. 자, 실전은요. 자, 흑도 이 수를 지금 못 보고 있습니다. 여기를 뒀는데요. 예, 여긴 엷은 수고요. 이런 행마를 할 때는 이쪽에 맛이 없으면 여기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행마란 단단하게 행마하는 게 좋습니다. 이것은 이 날일자 건너붙여 끊기는 수도 있고 맛이 아주 나쁩니다. 자, 백은 지금, 지금이라도 이제 여기를 둬야 되는데요. 이걸 쌍방이 모르고 있으면, 모른다 하면은 이렇게 떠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떠서 모른다는 과정하에서 이렇게 나가면 여기는 건너붙이는 수가, 자, 한번 바둑을 두실 때 상대방이 날일자로 뒀을 때는 건너붙여 끊어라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의외로 좋은 수가 많이 있는데 그걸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너붙여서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단수를 치겠죠? 그때 뒤로 단수를 친다면 따면은 급소를 둬가지고 여야 되는데 흑이 다 곱마로 바뀌었습니다. 백은 살았고요. 그리고 단수 쳤을 때 늘면은 끊자고 하고 밀게 되면 이것도 대동소이합니다. 이것도 흑의 대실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날일자 행마는 주로 공격할 때 쓰는데요. 대신에 건너붙여 끊어라라는 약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실전을 보겠습니다. 자, 백은 어딜 가야 될까요? 예. 자, 이렇게 쉬웠네요. 자, 흑은 이 한 방으로 모든 게 해결됩니다. 자, 실전은요. 자, 그냥 밀었고요. 늘겠죠. 예. 또 밀었고, 예, 늘겠죠. 또 밀었고, 예, 늘겠죠. 지금 여기 끊는 수만, 흑이 나와서 끊는 수만 해결된다면 젖혀도 무방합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이렇게 하나, 뒷맛이 나쁘니까 하나 늘어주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바로 젖혔네요. 예, 젖혔습니다. 젖히고요. 이때 늘어야 됩니다. 여기서 이 단 젖히는 건 단수치고 나와서 끊을 때가 맛이 나쁩니다. 단수치고 이런 정도가 되는데 이것은 오히려 백이 위험해집니다. 여기서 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젖혔습니다. 자, 지금 흑은요, 여기를 붙이면 뭐 깔끔하게 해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를 단수치고 나가야 됩니다. 여기서 아셔야 될 게 이제 심장 싸움인데요. 이렇게 상대방이 이 단 젖혀오면 가슴이 아이고 하면서 이제 나는 죽었구나 하는 이러신 분도 있고, 호랑이 등에 올라타도 냉정하고 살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항상 바둑은 이거 죽어봐야 돌 죽는 거지 사람 죽는 게 아닙니다. 근데 마치 내 자신한테 큰 피해가 오는 것처럼 벌벌 떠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바둑은 심장이 강한 쪽이 빨리 늘고, 예, 바둑이 세질 수가 있습니다. 심장이 강해야 됩니다. 오히려 위험에 처하면 좀 더 냉철하게 보고, 예, 강한 정신력을 필요로 합니다.
자, 실전은요. 어우, 예, 같이 그냥 이 단 젖혀버렸습니다. 강한 수인데 사실은, 사실은 여길 단수 치고 끊는 게 좋았고요. 여기 붙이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일단 이 수는 예, 최강으로 둔 수는 맞습니다. 여기서 이 수가 맛이 나쁜 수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항상 바둑은요, 이렇게 끊어지는 데를 바둑에선 약점이라 그럽니다. 왜 그냥 끊어지는 자리라고 하지 않고 왜 약점이라고 하냐면요, 끊어지게 되면은 그만큼 바둑이 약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십육을은 꽉 여두는 것입니다. 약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끊어지는 자리는 하나는 위험하다, 두 개는 아주 위험하다, 셋이 있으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면 바둑에선 끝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수가 난다는 뜻이죠. 그래서 상대방의 약점이 있으면 가감하게 치고 들어가서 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약점이 있을 땐 약점을 될 수 있으면 줄여나가는 게 좋습니다. 자, 실전을, 실전은요, 지금 여기서 끊고 단수 치고 나서 끊으면 됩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실전을 보겠습니다. 자, 계속 밀었네요. 예. 자, 호랑이 등에 탄격이죠. 이렇게 호구를 쳐야 정수인데 이 머리가 아프죠. 또는 이렇게 밀기만 해도, 예, 여기서는 아마 같이 호구 칠 것 같은데요. 역시 예, 호, 호구를 쳐서 약점을 보강하는 게 정수 같습니다. 자, 실전은요. 예, 쌍방의 기세 싸움입니다. 기세에서는 예, 두 분이 다 밀리지 않습니다. 흑백간이 밀리시는 분이 없네요. 예, 기세로 그냥. 근데 약점이 하나, 둘, 세 개. 여기 밀면 네 개. 예, 반드시 끝장이 납니다. 이 약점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항상 약점을 여가면서 우리가 실타래가 엉켰을 때 하나하나 풀듯이 약점을 하나하나 약점을 지워가면서 약점을 보강하면서 바둑을 두는 게 올바른 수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흑도 약점을 먼저 보강해야 됩니다. 자, 실전을 보겠습니다. 어, 역시 보강을 했네요. 자, 백도 지금 약점을 보강해야 되는데 이렇게 빠지는 건 무모한 수고요. 약점이 너무 많아서요. 지금은 여기를 잇고 싶은데 여전히 이거 끊겨가지고 끊으면 지금 이거는 예, 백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역시 호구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물론 젖힘은 당하겠지만요. 자, 실전은요. 아우구, 예. 뭐 용기가 뭐 하늘을 찌릅니다. 사실은 용기가 너무 세도 만용이라고 볼, 예, 볼 수가 있죠. 단수 치고 밀면 끝장납니다. 예, 근데 이때는 이제 다르게 두겠죠. 여기선 이 두 점을 버려버리고요. 그냥 축으로 잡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 두 점을 죽어도 여기서 워낙 이득을 받기 때문에 예, 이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두 점이 죽은 다음에는 이제는 큰 곳을 가고요. 이제 이거는 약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두 점은 아무것도 아니게, 아닌 것이죠. 잡아버려 가지고요. 두 점은 언제든지 버려도 됩니다. 이 두 점이 죽었기 때문에요. 자, 실전은 자, 살아뒀습니다. 자, 백은 하나를 보강해야 되는데요. 여, 이렇게 아주 크게 보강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요 모양에 대해서 공부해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많이 나오는데요. 주로 이제 여기를 붙입니다. 나가고요. 들여다보고 날일자를 뜹니다. 이런 경우에 벌벌 떨면서 그냥 어떻게 두 집 살려고 이렇게 두면은 절대로 안 되고요. 가감하게 막아야 됩니다. 밀면 막아가지고 이 백은 죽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은 하나 치중하고요. 그 다음에 밀어가지고 젖히면 다 죽습니다. 이면 들어가서 막으면 양단수로 다 죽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흑의 최강의 수는 뭐냐? 여기를 막는 게 최강의 수입니다. 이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냥 밀고 들어가서 끊으면 이건 패가 돼서 실패입니다. 백이 다 죽을 수도 있죠. 그리고 흑은 팻감이 여기 단수도 있고 많습니다.
이 모양에서 여길 일 때는 꼭 알아두셔야 될 맥이 있습니다. 이 자리가 급소가 되는 것이죠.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막으면요, 요 교환을 해놓고 그 다음에 밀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틀려지죠. 요 교환이 무슨 작용을 하나 보시죠. 막아야 할 때 끊습니다. 그러면 패를 하려고 할 때 쓱 나가게 되면 요 오십이와 오십삼의 교환에 의해서 이거 양자충이 됩니다. 이 못 치죠. 따니까. 그리고 여기도 못 치고. 그래서 꼭 아셔야 될 게 이런 모양이 될 때는 여기가 빠져있는 조건입니다. 빠져있을 때는 이 한 수로 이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를 알려드린다면은 밀고 들어와서 이게 치중수 하는 수도 있긴 있지만 요건 좀 지저분합니다. 먼저 젖히는 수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냥 이 수만, 이 급소만 치중해 놓고 그냥 밀고 들어간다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포석 전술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